밥, 밥 줘? <laughs> 톨이 밥, 밥 먹고 싶어? 밥 줘? 유톨이 밥 줘? 밥 줄까? 톨이 밥 줄까? 이거 먹, 밥 먹고 싶어? 밥? 밥 좀만 줄게. 더 줘? 밥 있잖아. 아니, 밥이 있잖아. 이리 와, 빨리. 밥이 있잖아. 아니, 왜 비벼, 자꾸. 가. 밥을 먹고 싶어? 유톨이 밥이 먹고 싶어? 밥이 있잖아. 밥이 먹고 싶어? 밥 있잖아. 유톨이 이리 와봐. 톨이 이리 와봐. 밥 있잖아. 톨이 밥 있잖아. 이리 와봐. 밥 있잖아. 그지? 살 빼야 돼. 밥 있잖아. <laughs> 밥이 너무 조금이야, 톨이야? 톨이 밥이 너무 조금이야? 응? 그래, 있는 거 먹어. 다 먹으면 줄게. 밥이 있는 거 같지가 않아? 어쩌면 좋아. 살 빼야 돼. 좀 먹자. 조금씩만. 어머, 너무 많이 줬는데? 어머. <laughs> 사료 먹고 찐 살입니다. 밥 줄까? 응, 앉아. 밥 줄게. 밥 줄까? 앉아. 앉아. 예, 앉아.
너 먹어. 둥디. 먹어. 충격적인 사실은 이렇게 제한급식 해도 살이 영 점 일 그램도 안 빠졌다는 거. 구 킬로그램입니다. 아휴. 또 밥 줘? 어, 가봐. 앉아. 앉아. 앉아요. 어, 딱 앉아. 거기 딱 앉아. 톨이 앉아. 밥 줘. 밥 먹자. 왜? 밥이 또 없어? 밥 있네. 그거 먹어. 아, 또 앉아서 대기하지 말고. 먹어, 있는 거 안 돼. 톨이 있는 거 먹어. 그렇지.